여러분 오랜만입니다. 행소장입니다. 얼마 전에 그 유명 연예인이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죠. 그리고 지난 2월에는 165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필로폰을 태국에서 국내로 밀반입한 마약 밀수 조직이 적발됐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이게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는데 강남 학원가에서 학생들을 상대로 마약 음료 이런 테러가 발생을 했어요. 우리 주변에 지금 무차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이런 마약이 우리 사회에 지금 심각한 그런 문제로 이제 대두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은 우리 사회에 이제 만연되어 가는 마약에 대한 위험성, 그리고 우리나라의 마약 관련 법령이 또 뭐가 있는지, 또 마약 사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의하면 최근 5년간 적발된 마약류 사범은 2018년에 8,107명이었던 것이 2019년에는 10,411명, 그래서 10,000명을 넘겼어요. 그래서 급기야는 이제 작년에 2022년에는 12,387명을 적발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지금 증가 추세에 있어요. 사용은 개인 건강뿐 아니라 가정과 사회, 국가에도 심각한 문제를 초래를 합니다. 먼저 개인의 문제를 보면 뇌와 몸에 이제 큰 영향을 미치는데 심장질환, 폐질환, 중추신경계 이상 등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를 하고, 또 이로 인해서 직장에서 일자리를 잃잖아요. 그래서 사회적 낙오자나 이제 폐인이 되기도 하죠. 두 번째로 마약은 가정의 안정과 평화를 깨뜨립니다. 사실 마약 중독자는 가정과의 소통이 이제 끊어지잖아요. 그리고 가족 구성원 간의 이제 갈등, 특히 이제 가정폭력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또 마약을 끊지 못하면 또 가정에 큰 경제적인 어려움도 이제 가져오게 됩니다. 세 번째는 마약은 대부분이 다 불법적으로 유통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범죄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심각한 사회 문제를 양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문제가 심각해지면 국가 존립과도 이게 연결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처럼 마약이 개인, 가족이나 또는 사회 전체의 안전을 위협하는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모두가 마약의 위험성을 좀 인식을 하고 마약 사용 예방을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마약 관련 법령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그리고 향정신성 의약품 관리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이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요걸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마약류 및 대마 등을 적법하게 사용하기 위한 제도를 마련하고 제조, 수입, 수출, 운송, 보관, 판매 등을 규제하는 법률이다. 여기서 마약류라 하면 마약, 그리고 향정신성 의약품, 그리고 대마를 말한다.
여기서 이제 마약은 일반적으로 느낌이라든지 생각, 그리고 사람 행동의 변화를 줄 목적으로 이제 섭취를 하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섭취를 하게 되면 정신에 이제 큰 이제 영향을 주게 되는 물질이 이제 마약입니다. 이건 이제 중독성이 강해서 이제 오남용을 할 경우에는 신체와 정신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죠. 이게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많이 들어본 양귀비라든지 아편, 몰핀, 헤로인, 코카인 이런 것들이 마약에 속합니다. 그리고 향정신성 의약품, 요거는 이제 인간의 중추신경계에 작용을 하는 물질이거든요. 오남용할 경우에 인체에 심각한 위해가 있다고 인정되는 의약품을 향정신성 의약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필로폰이라든지 졸피뎀, LSD라고 환각제 있잖아요. 엑스터시라든지 프로포폴 이런 것들이 향정신성 의약품에 이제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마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삼이라고 부르잖아요. 옷감이나 밧줄 또는 이제 끈 등으로 이용되는 그게 한해살이 풀입니다. 대마는 정신적 중독성이 높은 물질로 분류가 되는데요. 이거를 피우면 환각작용이 일어나고 거리감 판단 능력이 상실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마를 피우고 운전을 하면 정말 엄청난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의 처벌을 보면 이게 굉장히 세요. 마약을 수출입한다든지 제조한다든지 매매한다든지 그리고 매매를 알선한다든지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마약을 소지한다 그러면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 징역형에 처하도록 돼 있거든요. 엄청나게 세요 이게. 또 마약류를 단순히 운반하거나 사용한 사람도 1년 이상 유기징역에 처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약 관련 법률이 두 번째는 향정신성 의약품 관리법이 있어요. 이제 이 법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향정신성 의약품을 관리를 적정하게 하고 오남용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국민 건강 이거를 보호하는 데 그 목적이 있는 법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헤로인은 진정제의 하나인데 완전히 사용이 금지된 마약이죠. 헤로인은 중독성이 엄청 강해가지고 한 번이라도 투여했다 그러면 이게 끊지를 못한다고 하거든요. 증상은 어떻게 나타나냐면 극단적인 쾌락 그리고 황홀감 이런 것들이 이제 수시간에서 수십 시간까지 지속적으로 느끼게 한다는 거예요. 각성 상태가 정신적 한계까지 이어지는 무서운 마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몰핀은 아편류의 일종이잖아요. 강력한 진통 효과가 있어요. 또 이것도 심각한 중독 및 의존에 대한 위험성이 있는데 내성 그리고 의존성이 매우 빠르게 진행되고 과다 복용하게 되면 호흡 기능 저하로 인해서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편은 양귀비 액즙이잖아요. 이걸 응집시켜서 만든 마약인데 이것 또한 환각 증상, 그 다음에 의존성이 매우 높은 물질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중독되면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동공이 축소돼요. 혼수 상태가 지속이 되고 호흡을 잘 하지 못해서 이제 사망에 이르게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코카인은 코카나무 잎에서 추출하는 이제 알카로이드로서 이제 강력한 각성제죠. 중독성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짧은 기간 사용한 것만으로도 의존성이 나타나고 계속 사용하는 사람은 즐거움을 느끼는 능력이 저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한 신체적 피로를 느낀다고 합니다. 대마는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정신적 중독성이 매우 높은 물질이죠. 대마를 피우면 환각작용 그리고 거리감 판단 능력이 상실된다. 이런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많이 들어본 프로포폴, 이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술 전에 빠르게 마취를 하기 위해서 쓰는 향정신성 의약품 중 하나입니다. 이거는 특성이 사망에 이르게 되는 확률은 비교적 낮다고 해요. 근데 가장 큰 부작용은 호흡 중단이라고 합니다. 이제 과다 투여할 경우에 숨을 제대로 못 쉬어가지고 사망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런 위험한 이제 마약으로부터 이제 자신, 그다음에 가족, 사회, 국가를 우리가 지켜야 하는데, 마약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노력해 볼 수 있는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요걸 한번 좀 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약에 대한 위험성을 인식하기입니다. 이제 앞에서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그 마약이 여러 가지 위험성이 있잖아요. 이런 위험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인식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일상에서 언제든지 접할 수 있는 마약에 대한 작은 유혹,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바로 물리치는 용기를 가질 필요가 있다. 두 번째는 마약 사용에 대한 그 수시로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 그 마약 관련 다양한 교육에 적극 참여하고 마약에 대한 경각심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참고로 우리나라 학생들은 교육부에서 매년 10시간 정도의 그 약물 오남용 예방 교육을 실시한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평소 규칙적 운동이라든지 건강한 식습관, 과다한 음주 이런 거 좀 피해서 일상에서 마약을 접할 수 있는 여지를 좀 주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인데 이거는 현대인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현대인들은 이제 스트레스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래서 이를 풀려고 하는 욕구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이제 잘못 생각하면 마약에 손을 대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가끔 언론에서 연예인들이나 사회 저명인사들이 일에 대한 중압감을 못 이겨가지고 스트레스 관리를 못 해가지고 마약에 손을 댔다가 이제 대중들에게 큰 망신을 당하는 경우를 우리가 종종 접하잖아요. 그래서 평소 규칙적인 운동이라든지 충분한 수면, 그리고 이제 건전한 취미활동, 가족이나 또 친구들과의 대화, 명상이나 요가, 뭐 이런 힐링 프로그램 있잖아요. 이런 것에 좀 참여를 해서 스트레스를 어쨌든 간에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 다섯 번째는 즉시 상담을 받는 건데요. 혹시 실수로라도 한 번이라도 마약을 사용했다면 즉시 치료와 상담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마약으로부터 자신의 건강을 지키고 가족과 사회를 지키는 그런 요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절대 실수하지 않겠다는 자신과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마약 사용자와의 접촉을 피하셔야 됩니다. 이게 사람은 누군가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잖아요. 그럼 그걸 따라 하려고 하는 욕구가 있어요. 특히 또 처음 해보는 행동은 더욱 좀 신기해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약을 사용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마약을 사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마약을 사용하는 사람과의 접촉을 어쨌든 좀 피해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가 이제 정보 공유인데요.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변하다 보니까 마약에 대한 정보도 굉장히 빠르게 변해요. 가족이나 또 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제 마약 사용에 대한 시대적 변화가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아야 되니까, 보통 지역사회에 보면 마약 사용 예방활동 커뮤니티가 있어요. 이런 데 가입을 해서 최신 정보를 공유하는 것도 좋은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변에서 어떻게 생활을 하다 보면 마약 관련 범죄나 불법 행위가 일어나는 것을 이제 목격했거나 또는 그런 경우를 접할 수가 있거든요. 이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신고할 수 있는 곳 세 곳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112 아시죠? 무조건 112에 신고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 경찰이 빠르게 아마 대응을 해줄 겁니다. 이제 두 번째는 관세청에도 신고센터가 있어요. 125, 125. 국번 없이 125번으로 신고를 하면 여기는 마약류 불법 사용이라든지 밀수 이제 이런 것들을 신고를 하라는 건데, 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포상금을 또 사안에 따라서 한 3억 원까지 지급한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도 의료용 마약류에 대한 불법 사용에 대해서 신고를 받고 있어요. 여기는 불법행위 신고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 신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좀 하나 제안을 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마약사범은 다른 범죄보다 이제 재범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중독돼 버리면 이게 고리를 끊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단속 못지않게 또 처벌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중독된 사람을 어떻게 재활을 하게 해서 사회 복귀하게 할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국민들에 대한 교육, 첫 예방을 위한 교육부터 그 다음에 단속, 처벌, 보호, 사회복귀를 위한 재활치료, 이것까지 함께 이루어지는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런 컨트롤 타워가 없는데, 제가 아침에 신문에 보니까 식품의약품 안전청 여기에 이제 소관에 마약 중독 재활센터가 있는데 서울하고 부산뿐이라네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또 주간에만 운영이 된대요. 또 이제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마약류 중독자 치료 보호 의료기관 전국에 이제 21곳이 있는데 이 중에서 19곳은 전문 의료진이나 시설이 부족해가지고 치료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이런 내용이 신문에 났더라고요. 굉장히 좀 열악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마약 사범 늘어나는데 단속에 있어서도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요번에 이제 대치동 사건이 크게 터지니까 이제 검경이 마약범죄 특별수사본부를 만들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임시조직이거든요. 그래서 잠깐 문제가 있을 때 잠깐 기간 동안은 활발하게 아마 단속 활동이 이루어질 거예요. 근데 임시조직 특성상 이제 지속성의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인원이나 예산 이런 것이 이제 독립된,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교육부터 예방, 재활까지 함께 이루어지는 컨트롤 타워를 하는 총괄 기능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마약의 위험성과 그에 대한 예방법, 개인과 국가가 좀 어떻게 책임을 져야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마약은 일시적으로는 굉장히 기분 좋게 하죠. 근데 개인의 건강은 물론이고 이제 사회적 문제를 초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마약 사용에 대해서 큰 경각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고, 평소에 이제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국가 차원에서도 마약에 대한 위험성 교육부터 시작해서 재활치료까지 함께 이루어지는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제 우리 모두가 이제 마약으로부터 좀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데 이제 함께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